오늘자 기사였는데요. 강찬호 기자님의 기사 좀 헤드라인 굉장히 재밌게 뽑기로 유명하신데 오늘도 역시나 재밌더라고요. 한동훈은 200만 원, 주진우는 1년 징역, 윤상현은 80만원. 요거 딱 듣고 여러분 아실 것 같은데 이재명 재판 이제 이번 주 금요일입니다. 친한과 친윤의 예측이 엇갈렸다라는 기사를 봤는데요. 일단 우리 기자님의 브리핑을 한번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법조 전문가가 있는데 제가 하는 게 공자 앞에서 문자 쓰는 게 아닌지 제가 우선 굉장히 심심한 사과를 드립니다.
<laughs> 아유, 네.
네.
예.
뭐 어쨌든 정가에서 떠도는 얘기니까 말씀을 드리면요.
음.
네.
일단 이 문제에서 가장 확실하게 치고 나간 분은 주진우 의원입니다. 이 사람 뭐 이분 워낙 그 베테랑 검사였고 그리고 또 바로 이 용산에서 법률비서관을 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이분의 이제 법적인 그런 논리는 단단하고요.
네.
그리고 이분이 또 이미 이재명 대표 그 선거법 구형은 맞췄어요. 정확히 맞췄어요. 2년 징역 때릴 거라고 했는데 정확히 그렇게 됐고요.
네.
그 이분이 지금 주진우 이슈 해설이라고 그 자기 본인의 유튜브를 운영하는데 거기서 아주 단언을 했습니다. 1년 징역 나온다.
그러니까 일타 강사의 컨셉으로 계속 방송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거의 강사로 치면 대치동급이거든요.
음.
그래서 물론 대치동 강사한테 배운다고 이제 뭐 항상 그 수험생의 시험 성적이 좋은 건 아니지만 시험 성적이 좋은 분도 많이 나오죠.
<laughs> 네.
자, 그래서 이분이 어쨌든 지금 1년 징역이 나온다.
네.
그거를 명쾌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아, 지금 영경님께서 법정 구속 비나이다 <laughs> 지금 나왔어요.
네. 그렇죠. 이제 그 부분이 근데 잠깐 이제 그 거기서 이제 그 우리 주진우 의원은 법정 구속에 대해서는 요거는 question mark를 하지만은 징역이 분명히 나온다.
네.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위증교사 열흘 뒤에 이거는 자기가 볼 때는 징역을 넣으면 실형이 나온다.
네. 아.
다만 실형이 나오는데 이제 그 체포 동의안을 이제 보내는 문제 이런 것이
음.
네.
이제 있으니까 그건 또 국회에서 결정할 문제가 되겠지만 거기서는 실형이 나온다. 그렇게까지 지금 하고 있어요.
네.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제가 볼 때는 여권에서는 맥시멈이라고 보이는데 왜냐면 바로 이제 그 한동훈 대표가 그 주변에 이제 약간 사적으로 그 이런 분 어제 얘기했다는 걸 제가 지금 캐치를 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저걸 담은 건데, 네, 왜냐하면 어저께 지금 국민의힘이 좀 시끄러웠던 게 바로 윤상현 의원입니다.
아, 그래요?
윤상현 의원은 지금 80만 원을 얘기하는 바람에 당에서도 굉장히 부적절한 발언이다.
네. 약간 이게 먹미 약간 이런 분위기가 있죠, 지금.
아니 우선 윤상현 의원이 사실 이제 여당 의원으로 살 소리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만에 하나 판사들께서 만약에 약한 마음 갖고 100만 원 아래로 그냥 때려버리고 싶은데 이게 여론 눈치 하는 순간 딴 사람도 아니고 여당의 중진이 그것도 대통령하고 친하다는 같은 윤 씨.
네.
네.
<laughs> 파평윤 씨.
그러니까 그러면 뭐 우리도 친윤 판결할 수 있겠네. <laughs> 그러니까 80만 원, 90만 원 때려도 뭐 여당 의원도 그러는데 뭐 비빌 언덕이 돼줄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굉장히 부적절한 발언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윤상현 의원의 논리는 저는 법적인 게 아니고요.
네.
지금 큰 틀에서 두 가지인데 한마디로 야당 대표이자 주요 대권 주자의 의원직과 피선거권을 박탈하는 게 이게 맞느냐 뭐 이런 정말 굉장히 저는 법이 아니고 정치 문제인데 뭐 그런 식으로 하면 어떤 사람도 판사가 벌금, 어떤 사람도 벌을 내릴 수가 없어요.
네. 네.
뭐 저를 벌 내리면 아 뭐 기자직에 날아갈 수 있는데 그러면 저 사람 생명 끊는 건데 괜찮으냐 뭐 이런 거기 때문에 저는 그런 거는 말도 안 되는 건데 그런 논리를 아 그렇죠.
그 전에 죄를 짓지 말아야죠.
그리고 두 번째 또 하나는 434억 원을 민주당이 개원해야 된다.
네.
이런 논리를 해서 그것도 부담된다 그러는데 원래 정당은요 돈이 없고 천막 쳤을 때 오히려 더 표를 많이 얻습니다. 그리고 정당의 재산은요.
아.
아, 진짜 명언이네.
네.
정당의 재산은 표지 돈이 아니에요.
이야.
돈 많은 정당은 되게 의심을 받고
야.
네.
예.
저것들 부패한 놈들 아니야?
네.
그 다음에 심판을 받아요.
음.
저는 민주당이 저 뭐냐 그 문재인 때 뭐 지지율 높고 어쩌고 저쩌고 떠들었지만 심판을 받아서 결국 정권 내놨잖아요.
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때 돈이 엄청 늘어나가지고 여의도 이 근처 지금 엄청난 지금 빌딩 샀잖아요. 민주당 엄청나게 큰 빌딩 샀다. 반대로 오히려 가진 자의 정당이라는 국민의힘은 훨씬 더 쪼그라들어갖고 초라한 당사.
네. 음. 네.
저는 여기서 이미 국민들이 탁 보고 이게 뭐야? 이게 서민과 무슨 약자의 정당이야? 거기서 이미 저는 상당히 그때 상처를 입었다고 봅니다.
네.
예,
저는 민주당이 집권을 하고 싶으면 지금 434억에다가 플러스 알파로 더 내놓고 천막 가세요.
네. <laughs>
천막 가면은 바로 저 뭐냐 그렇게 지금 30% 박스에 가진 이재명 지지율 더 오를 수 있습니다.
아니 또 길거리 좋아하시잖아요.
아,
예,
천막당사
그럼요.
그러니까 지금
좋아하시고. 네.
아니 그리고 저렇게 비싼 당사,
예,
네.
저렇게 저 국회에 화려한 저 뭐냐 175석의 의석을 놔두고 끝없이 주말마다 장외로 나가시는데 그렇게 길거리 좋아하는 게 드러났잖아.
예, 네,
그럼 그냥 거기서 살아요. 그러면 진짜 <laughs> 그러면 진짜 제가 보면은 진짜 대박이 날 수 있다. 그런데
네,
아.
뭐가 도대체
예.
네.
433은 그 움켜쥐고 있으면 오히려 가진 의석마저 잃습니다.
네.
전 그렇게 봅니다.
자, 갈무리님, 강 기자님, 토론 멋쟁이.
우리 진짜 강찬호 기자님, 예.
네.
네.
우리 강찬호 기자님 진짜 너무 대단하십니다.
네.
네.
뭐가 네.
저 별명을 지어드리고 싶어요.
아, 또
별명이요?
뉴스 모타.
아, 뉴스 모드.
아.
이 모타 엄청난 이 모타가 있어가지고 뉴스 모타로 제가 저 별명을 지어드리고 싶은데, 예, 예,
그래서 예. 근데 약간 지금 돈 얘기가 나서 샜는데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그래서 80만 원 갖고 하니까 어제 민주당 저 국회의원들이 걱정을 하잖아요.
네.
그런데 한동훈 대표가 이분도 또 아주 베테랑 검사 아닙니까?
네.
예,
그래서 한동훈 대표가 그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자, 진정들 하고 <laughs> 내가 볼 때는 두 가지다.
<laughs>
첫째, 이건 유죄가 나온다. 무죄가 나올 수 있다. 무죄가 이제 나오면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예, 예,
네.
유죄가 나오면은 100만 원 아래가 나올 수가 없다.
음,
그 왜 그러냐면 그 100만 지금 죄질을 보면 당연히 100만 원 이상이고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뭐 가장 쉽게 말할 수 있는 거는 거짓말을 해서 얻는 법익이 굉장히 크잖아요.
없다. 네.
쉽게 말하면 대장동과 백현동이라는 정말 온 국민이 공분할 수밖에 없는 거대한 지금 범죄 게이트를 그거를 모면하려고 국토부의 협박이 있었다느니 나는 김문기를 모른다.
네.
그 단순한 거짓말이 아니잖아요.
음.
엄청난 표, 수백만 표를 긁어모을 수 있는 그러한 거짓말을 했기 때문에 이것은 정말 큰 죄다.
네.
고로 이것은 100만 원 이상에 나올 수밖에 없는 죄다.
네.
그런데 이런 100만 원 이상에 나오는 죄에 감경을 할 수 있는 사유가 있을 수 있다.
네.
그럼 예를 들어 진심으로 뉘우치고
<laughs>
음,
나 정말 김문기 이제 보니까 그때 그 사람이었던 거 이제 알 것 같습니다.
어.
뭐 입을 수도 있는 거고 뭐 근데 그런 게 전혀 아니고 뭐 기억이란 것은 어떻게 될 수 있는다면 뭐 고도의 무슨 무슨 뇌 심리학까지 갔잖아요.
안 그럴 것 같은데요. 네.
난 저는 그 순간 진짜 근데 뭐 어찌든 간에 그러니까 이게 감경을 할 사유가 정말 감경이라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없다.
그래서
네,
<laughs> 감경할 사유가 감경이다.
감경 그렇죠. 감경할 사유가 감경돼 버렸어.
<laughs>
그래서 저는 그 한동훈 대표가 아주 법리적으로
예.
네.
예.
고로 100만 원 이상에 나올 수밖에 없는데 감경할 요소마저 없기 때문에 100만 원 이상에 나온다.
네.
고로 나는 200만 원 이상 본다. 그렇게 된 겁니다.
땅, 땅, 땅.
네, 그렇게 된 겁니다.
네. 자, 변호사님 이어받아 주세요.
예, 조금 잠깐 모타 열 좀 식히고 가겠습니다.
네.
예, 일단은 이 내용이 이제 2022년 대선 당시에 김문기 관련해서 대장동 개발사업 실무자였잖아요.
네.
내가 이 부분에 대해서 시장 재직 때는 몰랐다.
네.
이게 이제 이게 사실인지 이 여부에 대해서 이제 하는 건데 대법원에는 양형 기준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음.
기본 양형 기준이 징역 10개월 이하 또는 벌금 200만 원에서 800만 원이고요.
네.
이게 감경 요인이 있을 때는 70만 원에서 300만 원입니다.
음.
가중 요인이 있을 때는 징역 8개월에서 2년, 벌금은 500만 원에서 1000만 원이에요.
음. 네.
근데 이제 우리 보통 국회의원들 사건 보면요.
네.
80만 원 그런 약간 룰이 있는 것 같아요. 왜냐, 그래서 이게 보통 국회의원들 이제 할 때는 이제 배지는 떼지 않겠다.
그러니까 그래서 아마도 윤상현 의원이 그렇게 얘기한 것 같아요. 어.
그 보통 이제 그런 재판 받는 게 뭐 허위사실 공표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재산 신고를 제대로 안 해가지고 재판 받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그럴 경우에 뉴스 보면 대체적으로 80만 원이 나왔습니다.
음.
그래서 윤상현 의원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 같은데 저는 이 케이스는 좀 다르다고 생각하는 게요.
네.
계속 이렇게 말하자면 재판부에 대해서 압박이 들어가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보통은 우리가 탄원서가 들어가는 거는 이게 뭐 선처를 구하는 지인들이 탄원서를 넣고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거는 너무나 많은 말하자면 지지자들이 엄청난 압박으로 사법부를 이렇게 누르는 형태의 어떤 탄원서가 들어간다거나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뭐 집회 시위를 하는데 약간 은근히 압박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여러 가지 정치인들이 어떤 어떤 발언을 한다거나 또는 누군가가 판사 탄핵을 얘기한다거나 이런 거는 우리나라 사법부의 독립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침해가 되는 부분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재판부의 권위에 계속 도전을 해요. 네. 음음. 아이 그럼요. 네.
그래서 이게 대한민국을 최종적으로 지탱해 주는 거는요, 사법부의 기능입니다. 그래서 대법원을 저스티스라 그러잖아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만약에 형량이 지금보다 우리가 예상했 뭐 보통 하는 사람들 80만 원 이상으로 더 많이 나왔다.
네.
지금 구형은 2년을 했잖아요.
음.
만약에 징역 1년이 나왔다. 징역 뭐 300만 원, 400만 원, 500만 원이 나왔다. 그렇다면 이거는 나중에 그런 결과가 나오고 나서 되돌이켜 봐서 이거는 사법부를 이런 식으로 압박한 거에 대한 어떤 종합적인 고려, 이런 사회적인 정의를 지켜야 된다는 것, 사법부의 독립을 지켜야 된다는 것에 대한 앞으로 이게 재판부를 이런 식으로 압박을 하면 안 된다는 거에 대한 전체적인 고려가 반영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음. 네. 네. 대한. 음. 네. 좋습니다.
아, 정말 너무나 명쾌하고요.
네.
그다음에 저처럼 이렇게 그냥 그 눈앞에 보이는 그 돈 액수에만 눈이 멀어갖고 표피적.
아유, 무슨 말씀을.
근데 저는 좀 전에 한 마리 저는 와닿는 게 저는 그래서 약간 궁금해요.
네.
지금 민주당이 너무나 웃기는 게 지금 저런 식으로 개딸들 내서 겁박을 하고 100만 서명을 했다 그러고 근데 지금 또 그런 얘기도 있어요.
네.
그 100만 서명했다는 사이트는 중복가입이 얼마든지 가능하다.
아.
이걸 지금 딴 사람도 아니고 같은 민주당을 했던 전병헌 새미래민주당 대표가 그 중복가입이 얼마든지 가능해서 한 사람이 여러 번 들어가가지고 서명 여러 번 할지도 모른다.
네. 네. 그러니까 그 100만이 진짜 100만이 아닌 거예요.
예. 뭐 그러니까 그리고 첫째 서로 100만이라고 하더라도요.
네.
세상에 그럼 100만 이상 표를 서명해 오면은 그럼 죄를 줄여주는 나라가 그게 사법 국가입니까? 그게 법치 국가입니까? 그 국가가?
그거는 인민재판이죠.
그건 인민재판 국가. 네, 인민재판 국가지.
그렇죠. 네.
그래서 그거는 우선 그 자체가 말이 안 되고요. 그리고 또 동시에 그렇게 겁박을 하면서 또 뒤로는 매수를 지금 하려고 그러잖아요. <laughs> 예산을 지금 무려 200 몇십억 원을 늘려줬잖아요. 사실은 정부 여당도 이번에 많이 늘려줬습니다. 그래서 1,000억 원이 늘어났는데 그래서 0.34%, 33%까지 떨어졌던 사법부 예산이 내년에 0.34%가 됩니다.
네. 음.
그럼 0.01%포인트를 늘려준 것인데 지금 민주당은 서로 설마 0.01% 중에서도 일부밖에 안 올려준 본인들 덕분에 이재명 대표가 보다 약한 형을 받을 것이라고 지금 생각을 하는 것인지 좀 궁금하고 만약에 그렇다면 오히려 사법부는 그러한 그 매수 의혹에 벗어나기 위해서라도 지금 관대한 형을 때릴 수가 없어요.
음. 네. 음. 음. 네. 음.
그래서 저는 정말 이걸 정 변호사한테 한번 엿붙이고 싶은 게 한 번만 뒤집어 생각하면 이렇게 막 그 겁박을 하고 또 뒤로는 매수하듯이 그 이제 예산을 막 선심 쓰는 이것은 오히려 사법부 보고 우리 더 떼어주세요.
네.
이렇게 이제 하는 그 자초하는 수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왜 그런 행동을 하는 것인지 그건 왜 그렇습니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그것은 우리 부처님이 삼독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아, 부처님 나왔어요, 지금.
이제 드디어 이제 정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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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부처님의 말씀이 나와야 됩니다. 탐진치입니다. 탐진치.
아하,
말하자면 욕심이 있기 때문에 어리석은 행동을 하는 겁니다.
네. 어리석은 행동. 그렇죠. 아, 그렇죠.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예.
이거는 저희가 변호인이 제가 어떤 피고인을 변론을 하고 있다 그러면은 절대 그런 행동을 하지 못하게 할 것입니다.
네. 그렇죠. 네. 말리는 거죠, 당연히.
말릴 것입니다.
말리죠. 네.
말릴 것입니다.
네, 그럼요.
음.
그리고 지금 진짜 대한민국 세계 10대 경제강국이고 선진국이잖아요.
네.
그렇죠.
이런데 판사님이 귀갓길이 걱정스럽다. 그게
그렇죠.
음.
말이 됩니까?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법원 보안대가 선고를 전후해서 판사님의 귀갓길을 에스코트를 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럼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이거는 이 문명사회가 아닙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 슬픈 일이죠.
예.
제가
네.
슬픈 대한민국의 자화상입니다.
정말 정말 맞습니다.
네.
제가 좀 전에 말이 맞습니다.
예.
진짜 그렇게 뭔가 그 욕심과 자기가 살겠다는 그 이제 뭐냐 욕망이 강하다 보니까 한 번만 생각하면 오히려 자기한테 불리한 일을 마구잡이로 저지르는 이 어리석음.
네. 음. 그러니까.
제가 저 한 가지만 더 덧붙이면 지금 그 민주당이 왜 이번에 예산을 올려줬냐면 법원이 너무 재판이 지연이 되니까 인력도 늘리고 재판 지연이 안 되게 좀 예산 높여달라고 하니까 아 그래서 해줄게 이랬어요.
네.
그래놓고선 또 재판 지연한 사람이 바로 이재명 대표예요.
어저께 지금 신진우 판사가 많이 뉴스가 났지만은 어제 신진우 판사가 대북송금 관련 재판하는데 지금 공판 준비 기일만 무려 지금 5개월째 끌고 있어요.
네.
그래갖고 지금 어저께가 두 번째인가 하는 거 있는데 이제는 다 읽어 오셨겠죠 했어요. 그 신진우 판사만 해도 지금 제가 알기로 200건, 300건 하면서 다 그런 자료 보는 분인데 세상에 그렇게 이재명 대표가 아마 엄선을 했겠죠.
네.
뭐 단순히 뭐 자기를 잘 변호하는 것도 있겠지만 향후 공천을 줄 만한 사람도 하지 않았겠어요? <laughs> 근데 이런 엄선한 변호사들이 지금 아 죄송합니다. 반도 못 읽었습니다. 아니 시험 딱 시작했는데 선생님 공부 다 못했으니까 시험 연기해 주세요. 그리고 판사가 어제 뭐라 그랬습니까? 이런 경우는 내가 처음 봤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게 뭡니까? 재판 지연한 거 아닙니까?
네.
그러놓고선 세상에 재판 지연을 막기 위한 예산은 늘려주면서 아 또 우리 잘 봐주세요.
그러니까 이거죠. 내 거만 빼고, 내 거만 빼고 그렇게 합시다.
전 기가 막히다 이겁니다. 전 그래서. 네, 네. 나는 재판 지연할 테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다른 건 다.
제가 형사 전문 변호사입니다.
네.
네.
아이, 그렇죠.
형사 전문 변호사인데 실형을 선고할 때요.
네.
구속 안 하는 경우는 우리 일반 국민들, 시민들한테는 거의 없습니다.
말도 안 돼요. 저 그거 보고 놀랐습니다.
말도 안 되죠.
네.
근데 지금 우리 정치인들을 보면요.
네.
정말 이상하잖아요. 실형을 선고하면서 구속을 안 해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그런데 이게 대한민국 헌법이에요. 대한민국은 평등한 국가고 계급 사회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네, 네. 그럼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실형 선고를 하시면 법정 구속을 해야 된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거는 사법부의 권위를 지키기 위해서도 그렇고 정치인과 일반 국민 간에는 차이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이번에 저 뭐냐 징역을 때리되 유예를 하지 않을까?
네.
왜냐면 법정 구속이 솔직히 좀 부담되니까 징역을 때리되 유예, 그러니까 실형이 아니 실형이라는 거는 유예가 없는 거죠.
근데 법정 구속은 사실은 안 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실형의 의미가. 네. 네.
판사님이 재판을 할 때는요.
네.
법과 원칙에 따라서 판례에 따라서 하는 거지 판사님은 정치적 고려를 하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야죠. 네.
사법부는 정치를 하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laughs> 실형을 하게 되면
네.
네.
법정 구속을 해야 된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저 한 가지만 붙이겠습니다.
네, 이제 끝으로 짧게.
지금 우리 국민이 내년에 지금 법원에 1,300억 이상, 1,300억 가까운 돈을 세금을 더 늘려줬습니다.
네.
사법부는 그럼 거기에 맞는 행동을 해야 할 것입니다.
네. 그리고 사법부의 정의는 살아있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 국민들이 모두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좋은 판단 그리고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